이 제품은 공간 활용이 뛰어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1261위 적당한 용량과 one door 구조로 냉장과 냉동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식품 보관이 가능하며 육류, 생선, 와인, 쌀, 야채 등 여러 용도에 맞춘 보관 모드와 숙성 시간 표시 기능이 있어 신선도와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메탈 냉각과 탈취 기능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전면 리얼 메탈 재질과 LED 디스플레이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크기가 작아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만족스러운 성능에 대한 긍정적 후기가 많아 1인 가구나 공간이 협소한 곳에 최적입니다. 에너지 효율도 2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